이제는 자신을 믿어. 시장에 쉬운 대답은 없어. 이제는 당신을 믿어. 시장에 믿을 것은 너뿐이야. 욕심은 줄이고 수확은 확실하게 우리 함께 공부해 오공주와 함께. 욕심은 줄이고 수확은 확실하게 공부하고 분석해 오공주와 함께.
안녕하세요. 오공주 차트룸의 오공주 마스터입니다. 자, <clears throat> 제가 지금 따뜻한 나라에 있는데 온열에 강아지도 안 걸린다는, 네, 감기 같은 거를 또 걸렸네요.
오공주와 함께 제대로 준비된 슈퍼개미 유망주. 오공주와 함께 누구나 우리 개미 슈퍼개미 유망주.
<laughs> 자, 이번 주 참 몸살이 좀 심한데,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다음 주 살펴볼 거, 그리고 지난주 시세가 나왔던 것들 리뷰해보면서, 네, 다음 주 그 다음 달 추석 이후를 대비하는 그런 시장 흐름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예, 항상 말씀드리지만 종목을 추천하거나, 네, 이거 사라 마라, 네, 리딩하지 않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네, 스스로 공부하라, 네, 그런 공부 강요 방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주에 이제 시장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지수가 좀 꺾여 버렸어요. 네, 자, 뭐 환율 문제도 있고, 네, 미국과 협상 문제도 살짝 잡음이 나오기도 하고, 그런데 꼭 공교롭게도 꼭지일 때 이렇게 흔들림이 나와요. 그쵸? 네, 여기서도 한번, 네, 꼭지일 때 흔들리고. 자, 그러면 지지라인을 잡는 거를 어디서 하느냐가 제일 중요하겠죠. 이번에 이렇게 흔들린 거 내일 또 이 갭을 띄우고 하락을 한다. 그러면 3300, 네, 3250까지도 열어두고 아래로 요 구간을 이렇게 박스를 만들면서 계단을 만들어가는 그런 시장의 흐름이 이어진다면, 네, 시장은 추세에는 큰 이상이 없을 거다. 그렇게 봅니다. 자, 만약에 3200을 깨는 순간이 온다면 그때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자, 그렇다면, 예, 우리는 지금 첫 번째로 이렇게 급락이 나온 이틀의 급락이죠. 뭐 지수로 보면 이럴 때 어떻게 하느냐, 달려드는 게 아니라 기다리는 겁니다. 라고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저는 좀 보수적으로 천천히 해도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고 항상 생각하기 때문에 서두르고 조급해하지 마시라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아셨죠? 제 얘기가 맞을지 안 맞을지 는 몰라요. 하지만 우리는 항상 이렇게 연봉을 봤을 때 계속 우상향, 이 중간에, 네, 강한 음봉, 네, 강한 음봉, 그 다음엔 강한 양봉들, 그쵸? 음봉, 양봉, 네, 폭락하면 폭등 오고 하락하면 반등 나오는 것처럼 시장의 어느 순간에 있는지를 우리가 잘 보면서 대응하면 계좌를 잃지는 않는다. 잃어도 덜 잃는다. 예, 덜 잃어야지, 네, 투자를 오래 하겠죠? 자, <laughs> 지난주 저희 오공주 차트룸에서 RP바이오를 이제, 네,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화요일 날이었나요? 이렇게 화요일 날, 예, 제 생일날 급등을 했어요. 네, 예, 이 자리를 빌어서 커피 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20% 넘게 이렇게 올랐어요. 제가 장중에 쇼츠를 키고, 자, 알피바이오 60% 상승 이렇게 나오고 또 윗꼬리 이렇게 했는데, 자, 알피바이오는 예전에도 말씀드렸었고 관심 있게 봤지만 이번에는 요 자리와 요 거래 들어온 자리와 올라오면서 이 5,400, 500원, 네, 그러니까 늦어도 6,000원 자리에서 요걸 계속 본 겁니다. 6,000원이라고 치면 한 30% 그 정도 된 거고, 5,000원 정도, 네, 그 정도부터 좀 오신 분들이라면 뭐 50%, 60%, 최대한 60% 시세가 나왔는데 이거 다 먹겠어요? 그쵸? 네. 자, 그래서 제가 또 윗꼬리 조심하셔라 이렇게 마스터클래스 회원 여러분들, 네, 주의 메시지 드렸는데, 자, 얘가 수, 목, 금, 네, 그리고 금요일날 꼬리 올리면서 이렇게 또 살짝 시장이 하락하는데 얘는 버텼습니다. 거래도 없이. 누가 잡고 있는 거 아닐까요? 자, 얘는 이제 앞으로는 요 6,800원과 7,000원 사이가 하단이 돼야 될 것 같고, 자, 상단에 저항이 요 7,500원, 600원 정도, 7,600원 정도가 되겠죠. 이 구간을 잘 버티면서 올라가면 지금 중장기 평선은 이렇게 골든이 나왔습니다. 예쁜 정배열로 가고 있어요. 네, 조정하면서 야금야금 가다 보면 괜찮은 모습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커졌습니다. 거래가 이렇게, 네, 크게 구간마다 3번 정도 나왔고요. 실적도 나쁘지 않습니다. 얘네들. 자, 알피바이오 연질 캡슐, 여러분들이 영양제 드시는 거 약, 네, 쉽게 말해서 그 캡슐 만드는 거예요. 제가 여기 지금 따뜻한 남쪽 나라에 있는데, 네, 침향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 네, 들어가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뭐 비타민제라든가 뭐 오메가3라든가 하다못해 요즘에 뭐 유행하는 뭐 에비사? 애사비? <laughs> 네, 뭐 이런 것도 만들고 있고, 네, 그래서 대주주 지분도 이렇게, 네, 탄탄하고 실적은 안 좋은 상태에서 개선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 연질 캡슐 분야 1위니까 한번 흐름과 실적을 같이 보면서, 네, 이런 거 중장기로 보셔도 돼요. 자, 처음부터 봤을 때가 여러분들 5, 6월이에요. 이 정도면 중기 정도 보신 거잖아요. 그쵸? 네, 한 서너 달. 네, 이게 지루하다? 그럼 주식하시면 안 돼요. <laughs> 이렇게 천천히 보면서 드디어 바닥에서 올라온 거니까 이제 또 다시 한번 관심 있게 끈기 있게 보시고요. 자, 그리고 지난주에 또 저희가 상한가를 한번, 네, 경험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AI 코리아. 자, 8,000원, 아니죠, 9,000원 언더에서 이렇게 올랐다가 세종대왕 안착하다가 밀렸지만 바로 치고 올라갔죠. 자, 이번에는 얘네들이 어디서 떨어지고 어디서 반등하는지 이제 보면서 앞으로, 네, 이것도 방향을 돌리는지 관심 있게 보세요. 거래가 여기서 집중돼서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AI 코리아도 아직은 끝난 건 아니다. 시장 때문에, 네, 우리 금요일날 좀 오르다가, 네, 물리게 만들었죠, 개미들. 네, 앞으로 이제 또 천천히 여유 있게 보시면 돼요. 자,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뭐 로킷헬스케어, 로켓을 언제 쏘나요 했는데, 자, 16,000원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네, 23,000원, 네, 그럼 한 40% 오른 건가요? 네, 모르겠다. 네, 한 40% 가까이, 네, 시세가 나왔던 거. 뭐 이런 것들 제가 여러분들 저 끝내주죠 이런 게 아니라 누구나 공부할 수 있었던 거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뉴로핏, 이건 12,000원짜리가 네, 한 90% 가까이 시세가 났죠. 이런 것들이 이제 취하지 마시고 또 다른 종목들 찾아보면 됩니다. 근데 시장의 흐름이 좀 주춤하잖아요. 이럴 때는 천천히, 네, 중장기로 볼만한 애들, 지금 바닥에 있는 애들 살펴보시면 돼요. 우리가 삼성전자를, 아이고, 네, 삼성전자를 이 자리서부터 계속 관심 있게 본 것처럼, 네, 58,000 넘기 전까지 계속 관심 있게 적금처럼 본 것처럼, 네, 바닥에 있는 애들을 보면 돼요. 이건 지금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시세를 즐기는 거 또는, 네, 수익을 챙기는, 네, 그런 분들이 나오는 거고요. 자, 2차전지, 네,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삼성 SDI 가장 강하게 이렇게 올랐죠. 네, 전고체 배터리도 있지만 뭐 ESS, 네, 그 관련도 이슈가 있었고, 자, 지금 쉬고 있어요. 자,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 자리를 만약에 무너지면 어떡하냐 다 그러는데, 무너지면 가만히 냅두는 거죠. 자, 19만원 지금 자리에서는 19만원 언더로 이렇게 살짝 내려온다면 thank you 아닐까요? 그게 깨지면 어떡하냐고요? 네, 더 안 사는 거예요. 만약에 산다면. 자, 이게 아직은, 네, 적금 구간이 이제 1번 신호, 1구간이 시작된 거기 때문에, 자, 이런 거 지금 뭐 잘 보세요. 삼성 SDI 천천히 봐두십시오, 여러분들. 네, 자, 실적 지금 안 좋은 거는 다 알고 바닥에 있는 겁니다. 네, 이거는 이미 다 선반영된 거잖아요. 자, 바닥에서 다른 이슈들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파이팅 하시고요. 또 뭐 LNF도 뭐 여러분들 공부 많이 하신 분들 계신 것 같아요. 어느 방송에서 예전에, 네, 20만원, 30만원에서 막 더 간다 이랬는데 오히려 공매도 때문에 쭉쭉 빠진 거죠. 5분의 1 빠졌습니다. 5분의 1. 자, 주봉으로 이렇게 보시면 35만원짜리가 7만원. 자, 반대로 이걸 뒤집어서 보세요. 지금 꼭지죠. 이게 바닥이란 얘기죠. 자, 올라가다 내려가다. 그럼 여기를 깨지 않으면, 네, 요 구간에서, 네, 자, 여러분들, 네, 천천히 보셔도 되는 거. 나는 천천히 보기 싫다. 네, 그러면 뭐 제가 할 말은 없죠. <laughs> 자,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저는 이제 에코프로 쪽에서 에코프로비엠을 더 좋게 본다고 항상 말씀드렸는데, 이유는 뭐 분석이고 뭐고 당연히 여러분들 해야 되겠지만 일단은 제일 먼저 반응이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얘를 먼저 본 거예요. 네, 자, 이 양봉을 기준으로 해서, 자, 바운더리 예전에는 요 자리였어요. 10만원 정도. 근데 이게 14만원까지 갔다 왔죠. 예, 그 정도 30, 40%. 근데 지금은 밀려도 요 자리를 지키는지. 자, 이게 얼마입니까? 요 날에 저가가 11만원인가요? 10만원? 네, 10만 9천원. 네, 10만원이라 치고 10만원 깨지 않고 요 12만원 사이에서, 예, 계속 네, 이렇게 바닥 기면은 얘네들도 중장기 편성 올라오려고 하겠죠. 네, 실적은 개선되려고 하는 거고, 자, 작년에 안 좋았던 거 올해 개선된답니다. 예전처럼 6조로 갈지는 잘 몰라요. 올해 이렇게 3조 회복한다면 내년을 기대할 수 있죠. 네, 그 내년이 22년처럼 5조 예상된다. 그러면 뭐 칙칙칙칙 올라가는 거 아닐까요? 이거 제가 방송에서 네, 100% 모은 거죠? 네, 20 한 5, 6만 원에서 50 몇만 원 갔던 거. 자, 근데 지금 반토막 났어요. 네, 이런 것들도 한번 봐두셔라. 그리고 포스코 관련해서는 네, 이런 것들. 포스코 홀딩스도 봐야 되지만 저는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엠텍 뭐 이런 애들 지금 바닥에서 이렇게 아둥바둥 거래가 좀 들어왔습니다. 얘네들이 이게 진짜 바닥을 만들어가는 그 시그널이 나오는지도 체크해 보면서 네, 요 포스코 퓨처엠, 그리고 포스코 엠텍 한번 좀 보시고요. 자, 지금 좀 소외된 애가 있죠? 이게 쭉 100% 나오고 나서 네, 무너져 있는 이 현대힘스. 자, 이때도 양봉 나오고 나서 이 양봉을 다 소화하고 <laughs> 이렇게 갔어요. 그러면 얘도 이번에 요 과정 어디서 반등 나오는지 그때까지 천천히 기다리세요. 당장 뭐 이거 또 들어가라, 이거 안 끝났다 이게 아니라 네, 무너지지 않는다면 얘네들은 다시 한번 네, 이슈가 있잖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수급도 한번 체크해보고 외국인들이 12만 주 들어왔네요. 이거 단기적으로 네, 볼 수도 있습니다. 네, 꾸준히 뭔가 들어야 되는데 지금은 아직 5일선이 갭이 떠 있어요. 밑으로. 그거 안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보세요. 이것도 아직도 낚시를 한 번 더 할 수 있는 자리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또 레인보우 로보틱스, 네, 제가 이거 레인보우 로보틱스 말씀드린 거 여기 한 28만 원부터 30, 네, 2, 3만 원, 3만 원까지 갔다 왔네요. 자, 이거 지금 돌리려고 하고 있고 장기 평선이 꾸준히 우상향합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자, 엉금엉금 기어가사 영차 영차 기어서 가자. 네, 여기까지 보는 거죠. 일단은. 그쵸? 저기까지 보는데, 자, 이제 단기로는 요 양봉을 무너뜨리면 안 되는 거. 중기로 보면 여기겠죠. 네, 그러면서 이렇게 로봇들을 계속 보는 겁니다. 자, 우리 지난주에 한번 말씀드렸던 JPI 홀딩스, 네, 뜬금, 네, 급등하고 꼬리는 만들었는데 금요일날 이렇게 또 잡았습니다. 단기 수익 관점에서 이런 것들 한번 치고 빠지는데 괜찮을 것 같고, 자, 그리고 뭐 반도체 장비주에서 우리 2배 가까운 수익을 한번 줬던 이 JMB는 중간중간 이렇게 네, 시세를 야금야금 단기 수익 준다 그랬죠. 네, 지금도 지금 저점이 이렇게 올랐으니까, 자, 최근에 요 저점 라인, 네, 이번 주에 이거 깨면은 네, 아니에요. 네, 무너진다, 끝난다는 게 아니라 깨면은 그냥 천천히 요 자리를 회복할 때까지 기다려도 늦지 않다. 자, 그리고 전체 추세는 거래가 붙으면서 중장기 이평선, 네, 골든크로스 나왔어요. 앞으로 더 개선된 흐름으로 가길 기대하면서 이런 것들도 계속 관심 종목에 둬도 되지 않을까. 자, 이런 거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공구우먼 바닥에서 거래가 나왔어요. 윗꼬리 만드는 이 양봉 나오면 일단은 의심해 봐야죠. 자, 금요일날 양봉의 몸통을 기준으로 대응하는 거고, 뭐 청담글로벌, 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단기, 네, 단기예요. 단기 스윙 관점에서만 보는 겁니다. 네, 이제 뭐 추석 연휴 곧 남았으니까 뭐 중국 애들이 몰려봐요. 얼마나 몰려와요. 네, 써봐요. 얼마나 써봐요. 써요. 그쵸? 네. <coughs> 아이고. 네. 자, 장난이에요. <laughs> 네, 웃자고 하는 얘기고요. 아무튼, 자, 요거 그러니까 너무 길게 보지 마시라는 거. 그 외에 글로벌 텍스프리, 네, 그런 것들도 함께 보면서, 네, 유커가 몰려온다. 이미 늦었어요, 여러분들. 네, 제가 그 전에 미리 말씀드렸죠. 이게 떨어지고 나서 이제 중국 우리 추석 연휴 때 몰려오니까 반등 나왔잖냐. 한번 봐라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금 이제 만약에 슈팅 나오면, 네, 끝물일 수도 있다는 거 조심조심 하시면서 이런저런 이슈들이 많습니다만 천천히 보세요. 어차피 시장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럼 고개를 다시 들거나, 네, 고개를 살짝 이렇게 눈치를 볼 때까지 기다려보는 것도, 네, 나쁘지 않겠죠. 아우, 제가 컨디션이 좋지 않아 갖고 이렇게 좀 불편한 소리들도 나온다는 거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네, 제가 맨날 이렇게 말씀드리죠. 소중한 일상과 건강이 우선이다. 근데 제가 지금 건강이 또, 네, 살짝, 뭐 물론 큰 이슈는 아니지만, 네, 목감기, 몸살, 이게 뭐지?
이제는 자신을 믿어.
갑자기 왔어요.
시장이 쉬운 대답은 없어.
네, 더운 나라라고 해서, 예, 감기 안 오지 않습니다. 이제 여기 추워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당신을 믿어. 시장이 믿을 것은 너뿐이야.
자, 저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다음 주도 차근차근 그리고 추석, 네, 준비 잘 하시고요.
욕심은 줄이고 수학은 확실하게 우리 함께 공부해 오공주와 함께.
파이팅!
욕심은 줄이고 수학은 확실하게 공부하고 분석해 오공주와 함께. 오공주와 함께 제대로 준비된 슈퍼개미 유망주. 오공주와 함께 누구나 우리의 개미 슈퍼개미 유망주.